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민턴로그입니다. 오늘은 좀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 이벤트를 준비를 좀 해왔습니다. 기다리신 분들도 많이 있으셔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맥스볼트 몬스터 X하고 에어 라켓 관련해서 제가 영상을 찍었고 또 현재 판매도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판매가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상담도 많이 오는데, 제가 최근에 이제 저한테 연락을 하신 분들에게는 아마 이 영상을 기다리신 분들 많으실 텐데 제가 곧 이벤트 예정이 있으니 조금만 기다렸다가 구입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오늘입니다. 일단 몬스터 X 같은 경우는 4U의 헤드 헤비형 라켓이라서 조금 묵직하고 공격적인 라켓이고 또 대만산 라켓이라서 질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대만의 라켓을 아주 잘 만드는 공장에서 라켓을 만든 거기 때문에 이 금액 대비 퀄리티가 굉장히 훌륭했습니다. 그래서 요게 라켓이 99,000원에 판매가 됐었고 스트링 비용이 별도였는데 저는 이 금액에도 상당히 퀄리티가 좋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라켓을 소개를 해드렸고 또 이 라켓 금액에 구입을 하신 분들이 만족을 굉장히 느끼셔서 추가적으로 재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지금 라켓도 좋다고 말씀해 주실 때 더 이벤트를 하면 조금 더 판매가 또 많이 되고 또 우리 사용하시는 분들도 만족감을 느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이 맥스볼트 X와 에어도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좀 이벤트 할 거 많거든요. 그래서 좀 빨리빨리 말씀드릴 거고 딱 정확하게 영상이 올라간 기준으로 2주 동안만 진행할 겁니다. 맥스볼트 몬스터 X하고 에어는 라켓 금액 99,000원에서 86,000원으로 13,000원 내려서 판매를 할 거고요. 그리고 스트링 비용을 13,000원에 저희가 해드렸는데 이 비용도 9,900원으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총 16,000원 정도의 할인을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거고, 제가 더 저렴하게 드리면 좋은데 워낙 이 대만산 라켓의 질 좋은 라켓들은 저희한테 들어올 때도 단가가 높다 보니까 이 정도가 최대라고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추가로 이 맥스볼트 X랑 에어를 저희가 1+1 교차 선택이 가능하게 상품을 등록을 해두겠습니다. 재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저희가 요거를 세팅을 할 거고, 그래서 1+1 교차 선택 가능하고 두 자루 구입하시는 분들은 라켓 금액을 80,000원으로 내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두 자루 구입하시면 160,000원이고 스트링 비용 똑같이 9,900원에 적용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두 자루 사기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 중에 라켓도 써보신 분들은 요즘 평이 너무 좋아요. 리뷰도 좋고 그래서 메인 라켓 쓰시는 분들 많으신데 주변에 좀 한번 시타로 한번 드려보고 마음에 드신다 하시면 두 분이서 같이 구입하시면 두 자루 구입하는 게 어떻게 보면 그냥 좀 합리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맥스볼트 몬스터 X랑 에어는 이렇게 2주 동안 진행이 됩니다. 2주 뒤에는 가격 다시 돌아올 거예요. 원래 판매 금액으로. 맥스볼트 X하고 에어 중에 지금 저 판매가 많이 되고 있고 두 개 다 지금 평이 좋은데 에어보다는 X가 훨씬 더 판매도 많이 되고 훨씬 더 뭐랄까 이 만족도가 지금 현재 높습니다. 이 X가 한 3g 정도? 한 2, 3g 정도 더 무거워요. 그래서 더 공격적이고 약간 힘없는 분들이 좀 공격적으로 쓸 수 있는 게 에어라고 생각을 해서 에어를 좀 더 추천을 드렸었는데, 실제로 써보시는 분들은 공격적인 라켓을 사용하고 싶어서 구입을 하시는 거다 보니까 에어보다는 X를 훨씬 더 만족감을 크게 느끼셨습니다. 그래서 평도 X가 훨씬 좋고 현재 판매량도 X가 훨씬 더 많다는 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경량 라켓인데 요즘에 경량 라켓 찾는 분들이 은근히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왔고, 이름은 디자인폴 소닉 72인데 이게 이름이 좀 길어서 그냥 소닉 72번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72가 그람수입니다. 72g이고 6U예요. 그리고 헤드 헤비형 라켓이고 샤프트는 보통입니다. 요즘에 경량 라켓 찾는 분들 많으신데 그래서 라켓 가져와 봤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맥스볼트 X와 에어 하고 금액이 똑같습니다. 근데 요거는 저희가 이제 판매를 시작하는 거다 보니까 이벤트는 좀 어려워서 오늘 소개만 해드리려고 가지고 왔고, 색상은 약간 핑크색 여성분들 좋아하시는, 그 다음에 화이트 민트 색깔 이렇게 두 가지 있습니다. 금액은 99,000원이고요. 조금 가벼운 라켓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라켓이라서 오늘 소개를 해드립니다. 라켓이 사실 많이 없어서 제가 이거 소개를 할까 말까 하다가 그래도 오늘 맥스볼트 소개하는 김에 한 번에 하면 좋겠다 해서 라켓 가져왔고, 좀 경량 라켓 쓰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라켓 하나 남았는데 요거는 저희가 이벤트를 조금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블레이즈 68 에어. 근데 이거는 방금 소닉 72보다 훨씬 더 가볍습니다. 68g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아는 분 중에 68g 라켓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68g 모임을 운영하실 정도로 68g 라켓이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리고 저도 어떤 엘보가 있거나 관절에 안 좋으신 분들이 경량 라켓을 구입하셔서 운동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내가 손목을 잘 쓴다면 조금 이 무리해서 풀스윙을 해서 이런 관절에 무리를 내기보다는 가벼운 스윙으로 즐기는 정도의 운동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그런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라켓이고, 그람수가 68g이다 보니까 7U 라켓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렴하고 제가 그냥 들어봐도 깃털 든 것처럼 가벼워요. 근데 이번에 요넥스에서 아스트록스 2RX나 이런 라켓들이 단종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경량 라켓 찾는 분들 요즘에 많으신데 단종이 됐다 보니까 비슷한 라켓을 좀 소개를 해드려야겠다 싶어서 가져온 라켓이고요. 헤드에 비해 샤프트는 보통입니다. 근데 들어봤을 때 확실히 아주 아주 가볍다. 그래서 혹시나 어떤 부상적인 부분에서 고민을 하시거나 아니면 힘이 좀 약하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우리가 손목 사용만 잘 한다면 그래도 가벼운 스윙으로 멀리 내보낼 수 있는 라켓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 라켓은 저희가 판매 금액을 저희가 정할 수가 있어서 9,000원에 잡았습니다. 저희 보통 저렴한 라켓들 제가 다 69,000원에 잡고 있는데 이것도 69,000원에 제가 잡아서 판매를 할 거고, 스트링도 마찬가지로 9,900원 잡아서 2주 동안 진행하고 2주 뒤에는 스트링 비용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아주 가벼운 라켓 또 관절에 무리가 있으신 분들 쓰시면 좋고요. 디자인은 무난합니다. 이렇게 라켓 오늘 소개해드렸고, 그 다음이 이제 펄스비 신상품 의류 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의류가 두 개가 나왔어요. 티셔츠가. 펄스비 의류 소개해드리면서 구입하시는 분들 현재 많으시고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제가 데이터를 많이 봐요. 데이터를 많이 보는데 이 펄스비 의류를 검색하시는 분들이 월에 30명도 없다가 요즘에는 400명에서 500명 정도가 검색을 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반응이 굉장히 좋은데 이 아이보리 색상 이렇게 나왔고 뒷부분은 이런 식으로 아주 무난하죠. 이 티셔츠 35,000원이고 저희 샵에서 구입하시면은 제가 양말 무조건 서비스 드리는 걸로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양말 서비스로 나갑니다. 요거뿐만 아니라 제가 입고 있어요. 아이보리 말고 블랙. 요즘에 최근에 많이 입고 있는데 나온 지 좀 되는데 저희가 영상을 살짝 지금 늦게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블랙 제품은 이런 식으로 뒤에도 보여드리면 이렇게 같은 제품인데 색상만 다른 의류고요. 펄스비는 제가 항상 뭐 강조드리고 말씀드리는 게 운동할 때도 입기 좋지만 사복에 입어도 아주 좋은 의류의 디자인이다. 그래서 디자인을 굉장히 잘 뽑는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의류는 뭐 거의 한 달, 한 달 반에 계속 나옵니다. 펄스비 같은 경우는 디자인이 굉장히 이쁘게 한 달에서 한 달 반 동안 계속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 펄스비 의류 관심 가져보셔도 나중에 굉장히 제가 느끼기에는 조금 이름 있는 브랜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미리 좀 추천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펄스비가 사실은 신규 브랜드다 보니까 반바지가 없었습니다. 근데 이 반바지가 이번에 나왔습니다. 근데 반바지가 금액이 너무 예뻐요. 금액이. 자, 일단 디자인을 봐야죠. 디자인. 일단 소재도 우리 뭐 흔히 진짜 배드민턴 반바지 입으면 정말 좋다 하는 소재 있잖아요. 그 소재랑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디자인은 여 왼쪽 밑에 펄스비 하나 박혀있고 무지입니다. 반바지는 그냥 브랜드 로고 하나 있고 무지인 게 제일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반바지, 4부 반바지고요. 금액은 국내 제작인데 35,000원입니다. 원래 제가 여러 브랜드 지금 판매하고 있지만 티셔츠보다 반바지 비용이 더 비싸요. 근데 펄스비는 이번에 35,000원에 반바지를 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지난 영상 11월 민턴로그 소식에서 말씀드린 7부 바지를 저희가 단독으로 한다고 했는데 그 7부 바지가 나왔습니다. 이거고요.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펄스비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7부 바지. 그리고 날이 추워지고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7부 바지를 찾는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근데 또 이 7부 바지는 반바지보다는 수요가 아무래도 적습니다. 찾는 분들이 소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나오질 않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단독으로 모든 수량을 다 확보를 해둔 상태고요.
그래서 7부 바지 찾으시는 분들 저희도 민털로그에서 구입하시면 좋은데, 저희가 다 가져온 만큼 금액이 저렴합니다. 금액이 반바지와 동일하게 35,000원 잡아놨습니다. 그래서 7부 바지 35,000원에 구입하시기가 정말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7부 바지 굉장히 금액이 좋다고 생각하시고, 마른 남성분들이나 다리가 조금 얇으신 남성분들이나 아니면 다리가 두꺼운 여성분들이 7부 바지 입으면 핏이 이쁩니다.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하셔서 저희 샵에서 구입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다가 이거 의류 이름이랑 라켓 이름이랑 해서 링크 다 남겨드릴 테니까 거기서 구입하시면 되시고, 이 7부 바지도 마찬가지, 반바지도 마찬가지. 민털로그에서 펄스비는 상의나 바지 구입하시면 양말 무조건 하나씩 드릴 겁니다. 그러면 이 반바지 하나 사시고 티셔츠 하나 사셔요. 그러면 티셔츠 하나 반바지 하나를 구입한 거죠. 그럼 양말 2개 나갑니다. 개당 하나씩 무조건 드릴 거예요. 10장 사도 10개 다 드릴 거고, 단체복 하셔도 단체복 인원만큼 다 드릴 거니까 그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민털로그에서 평생 정말 뭐 저희가 이제 망하지 않는 이상, 망하기 직전 아닌 이상은 평생 해드릴 테니까 펄스비 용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민털로그에서 구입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인데 무릎 보호대, 제가 이제 레슨 영상도 촬영을 하고 있잖아요. 제가 최근에 무릎을 좀 다쳤었고 무릎 때문에 영상을 못 찍고 이런 날들이 좀 길었습니다. 그래서 현재도 레슨 영상에서 사용하고 있는 무릎 보호대가 있어요. 근데 그게 맥스볼트 건데, 사실 이 무릎 보호대는 저희가 이벤트를 해드릴 수는 없어서 그래서 영상은 안 찍었는데, 지금 현재 저는 무릎 보호대를 그것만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봤더니 제가 이 세탁기에 넣어놓고 가져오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사진으로만 이렇게 띄워드릴 건데요. 이 무릎 보호대는 현재 25,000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몇 주 동안 써보니까 여러 브랜드 써봤습니다. 근데 나쁘지 않다. 근데 금액도 많이 저렴한 편은 아니다 보니까 무릎 안 좋으신 분들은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소개해드리고, 이 무릎 보호대도 구입하시는 분들한테 양말 서비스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오늘 정리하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반바지하고 의류는 이제 양말 서비스 이벤트 하고 있고, 그리고 라켓 같은 경우 아마 제일 많이 기다리셨을 거예요. 몬스터 X하고 에어. 이 두 라켓은 이번에 2주 동안 좀 많은 분들이 구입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6U 조금 경량 라켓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 디자인 두 개 이쁘니까 또 사용하는데도 굉장히 좀 가볍고 심플합니다. 사실 무거운 라켓이 좀 부담되시는 분들은 경량 라켓 한번 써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이 68g 라켓도 좀 관절에 무리가 좀 있거나 내가 엘보에 조짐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좀 가벼운 거 쓰시다가 또 관절적인 부분에서 괜찮아지면 다시 원래 4U 라켓으로 돌아오시는 걸 추천드리고, 개인적으로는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이 68g까지는 처음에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평균적으로 많이 판매하는 무게의 라켓을 사용해야 내가 선택폭이 넓어지는데 너무 또 초경량 라켓을 처음부터 사용하면 나중에 이제 다른 라켓 썼을 때 무거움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뭐 몬스터 X나 에어 같은 거, 또 몬스터 X 같은 경우는 상급자분들도 사용해도 굉장히 좋다라고 지금 평을 받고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그리고 이제 68g 같은 경우는 좀 엘보가 오거나 좀 어깨가 안 좋으신 분들, 그리고 연령대가 좀 높으신 분들한테 좀 경량 라켓 가볍게 치시기 좋으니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라켓 주문해주시는 분들, 또 의류 주문해주시는 분들 꼼꼼히 작업해서 발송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제 날씨가 추워졌다, 낮에는 더웠다 하고 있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또 즐거운 운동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에도 더 좋은 이벤트와 용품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